중세 유럽에서는 검은 고양이가 마녀의 동물로 여겨져 고양이 수가 급격히 줄어들었어요. 그 결과 쥐가 늘어나 흑사병이 더 퍼졌다는 아이러니한 사실이 있죠. 그리고 바이킹들이 뿔 달린 투구를 썼다는 이미지는 십구 세기 오페라에서 비롯된 오해예요. 고대 로마는 바닷물에 닿아도 무너지지 않는 콘크리트 건축물을 남겼는데 그 비밀은 화산재의 성분 덕분이죠. 고대 중국에서는 종이보다 먼저 죽간을 사용했지만 무겁고 불편했어요. 종이가 발명된 후 지식의 전파가 폭발적으로 빨라졌죠. 르네상스 시대의 레오나르도 다 빈치는 비행기와 잠수함 같은 발명 아이디어를 스케치했지만 당시 기술로는 만들 수 없었어요. 일본 사무라이의 할복은 극히 특별한 경우였고 대부분은 전투에서 자연스럽게 죽거나 항복했죠. 역사는 이렇게 복잡하고 흥미로운 이야기로 가득 차 있어요.